여러분, 오늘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맞습니까? 네. 어, 예배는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가장 큰 축복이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 우리의 삶이 달라져 가는 것입니다. 예배는 성경, 하나님에 대한 얘기를 듣고 아, 참 좋았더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이신 예수님을 아멘으로 받고 그래서 우리의 지성으로 감성으로 또 우리의 의지로 느끼고 깨닫고 결단하는 데까지 감화 감동으로 사랑의 그 주님 안으로 쑥 들어가 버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 주님과 하나 되어진 그 영적 체험을 가지고 세상에 나가 구별된 거룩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 세상 어디서든지 무슨 일을 만나든지 주님과 함께 사는 것이 성도의 신앙생활인 것입니다. 하나님 없이 하나님과 단절된 그 삶 자체는요, 그것으로 어둠이고 절망이고 고통이며 지옥이고 살되 사는 것이 아닌 곧 사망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하나님을 만나는 이 예배보다 더 급하고 중요한 일은 없습니다. 왜요? 우리 모두가 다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모두가 다 구주 되시는 예수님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죄를 끌어안고 그냥 죽느냐, 아니면 모든 죄를 다 씻어내고 의인으로 영원히 사느냐의 문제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굳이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우리의 이 죄악된 모습 때문에 힘들어하고 괴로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아시는 주님 앞에 우리가 무엇을 숨기려고 하고 가리려고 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그냥 이 모습 이대로 주님 앞에 나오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실, 시련과 실패의 아픔이 있습니다. 또 아직 떨쳐내지 못한 그런 은밀한 죄, 욕망의 덩어리도 있습니다. 파도처럼 밀려오는 세상에 대한 염려, 걱정, 근심, 어려, 어려움, 또 그 두려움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모든 것 남김없이 아낌없이 다 골고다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우리 위에 못 박히시고 피 흘리신 사랑의 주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 십자가 안에는 우리의 모든 죄를 씻어내는 보혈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십자가는 구원의 능력입니다. 치유와 회복의 신비한 힘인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를 열어줄 열쇠인 것입니다. 모든 얽매임으로부터 풀어 자유케 되는 놀라운 능력이 주님의 십자가인 것입니다. 마틴 루터는 주님의 십자가에 대해 그것은 즐거운 교환, 유쾌한 거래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죄와 하나님의 의가 만나 교환되어지는 그런 divine exchange, 신적 교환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더럽고 악한 모든 것을 다 거두어 가시고 대신에 주님 안에 있는 신령하고도 좋은 것들을 우리에게 채워 주시는 곳, 주님의 십자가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라의 쓴물이 단물이 된 것은 바로 나무 십자가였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의 쓴 물이 더 이상 쓰지 않고 달게 느껴지는 것은 그만큼 우리 삶 가운데 주님의 십자가가 녹아져 있기 때문인 줄 아시기 바랍니다. 그분을 붙잡고 사시길 바랍니다. 성도는 주님의 십자가로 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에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집 성막에 거하심으로, 그래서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하나님의 영광이 그곳에 충만했다. 주님의 영광이, 셰키나의 그 영광이 충만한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도 접근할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모세까지도 그 회막에 들어갈 수가 없을 만큼 그 위엄이 대단한 것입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이십 장에는 시내산에 임재하신 하나님의 영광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장엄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천둥소리와 번개와 짙은 구름이 그 산에 덮이고, 어, 그리고, 어, 큰, 어, 나팔 소리로 천지가 진동을 했습니다. 산에 가마에서 나오는 것처럼 짙은 연기가 자욱했고 하나님이 그 맹렬히 타는 불 가운데 임재하셨습니다. 모든 백성들이 옷을 깨끗이 빨아야 했고요. 남자가 여인을 가까이 하지 아니했고 또 산의 경계를 정해서 그 안으로 누구든지 들어올 수 없도록 했습니다. 만약에 누군가 호기심이라도 슬쩍 가까이 가게 되면 죽는 것이었습니다. 누구라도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자가 없었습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 간청할 때 하나님은 그 모세를 바위 틈에 숨기시고 그분의 손으로 덮으심으로 지나가시고, 그래서 지나가신 뒷모습만 볼 수 있었습니다. 만약에 하나님이 그렇게 하지 않으셨던 모세도 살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성막이란 말은 거룩한 하나님의 장막이라는 뜻입니다. 또 다른 말로는 사람의 대표가 하나님과 만나는 곳이라 해서 그곳을 회막이라고도 불렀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죄인된 사람이 그 성막에서 하나님과 만날 수 있었겠느냐는 것입니다. 그것은요, 성막이 온통 다 예수 그리스도였기 때문입니다. 성소 안에 있는 떡상이나 등대나 향단이나 또 시은좌나 제사장이 입었던 그 옷, 에봇까지 하나하나가 전부 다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었기 때문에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오늘날 하나님이 계시는 곳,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곳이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몸 오려 피 흘려 값주고 산 그분의 몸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교회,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는 그분의 영광으로 빛나는 셰키나의 영광이 충만한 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기에 우리는요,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는 두려움과 떨림이 있어야 하고요, 동시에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의 은혜를 입는 기쁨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 기쁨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감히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 사모함으로 간청할 때 그 믿음을 가지고 기쁨으로 나가는 우리들을 하나님은 결코 외면하실 수 없는 것이, 그것이 그분의 뜻이었고 그분의 기쁨이자 그분의 약속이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우리의 그 모든 것 대신 다 지시고 완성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담대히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그러나 먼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성막을 짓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바로 앞에 삼십삼 절 끝에 모세가 이같이 역사를 마치니 했습니다. 무슨 역사입니까? 성전을 짓는 역사. 성전이, 성막이 완성이 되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성막이 완성되지자 거기 하나님의 영광의 구름이 덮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볼 수 있는 것은 우리 안에 하나님이 계시는 성막이 지어짐으로입니다. 성막이 어떻게 지어졌습니까? 백성들의 희생과 믿음과 순종으로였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아름다운 교회가 어떻게 지어집니까? 성도들의 희생과 믿음과 사랑과 순종으로 지어집니다. 여러분, 돈이 많다라고 해서 지어질 수 있는 것이 아니고요. 시간이 많은 사람이 짓는 것이 아니고요. 재능과 또 건강하다고 해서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주님의 사랑을 알고 그 사랑 가운데 거하기를 힘쓰며 주님을 만나 주님의 마음을 만진 사람이 주님 기뻐하시는 일을 찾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성막을 지었습니다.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그 모든 소중한 것들을 다 내어 놓았습니다. 그들은요, 지금 갈 길이 너무나 멀고 험했습니다. 앞길에 대해 그 길이 어떠, 어떻게 될지, 또 그들이 가야 할 그 낯선 땅이 어떤 땅인지 모를 때 그들 주머니 속에 돈 한 푼이 얼마나 새롭습니까?
그런데 하필이면 그러한 시점에서 하나님의 성막을 지어야 했습니다. 그들이 지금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살 집을 지어놓고 농사지을 그런 땅을 다 마련해 놓고 또 직장을 얻고 사업의 터전을 마련한 그들의 삶의 터전이 어느 정도 안정된 뒤에 성막을 짓게 하신 것이 아니라 앞으로 가야 할 그 광야의 여행이 얼마가 걸릴지, 지금 당장 그들이 돈이 될 만한 것은 잘 비축해야 할 그러한 때에 하나님은 그들로 하여금 성전을 지으라 명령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보세요. 삼십오 장 이십 절부터 그들은 하나님이 명하신 성막을 지을 그 모든 폐물을 가지고 나옵니다. 가슴핀과 목걸이, 귀걸이, 가락지 모든 금품을 가지고 나오고요. 청색, 홍색, 자색 실과 가늘게 벤 그런 가늘게 꼰 베실과 또 염소털, 수영의 가죽, 케달의 가죽, 은, 놋, 조각목 등등 소중한 자기의 재산을 기꺼이 즐거운 마음으로 다 드렸습니다. 나중에는요, 너무 많이 가져와서 일을 성가시게 함으로 모세가 이제는 예물을 더 이상 가져오지 말라, 그렇게 명할 정도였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은 그 사랑을 알고 힘입은 하나님의 자녀들의 희생과 믿음으로 지어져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부적합한, 부적절한 그 시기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차고도 넘치는 그런 즐거운 비명을 지를 정도로 그들이 가지고 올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에 대해서 인색하고 아까워하고 계산하는 것은, 그래서 드리지 못하는 것은요, 하나님을 만나, 만난, 하나님을 체험한 그런 경험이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들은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알았습니다. 그들이 열 가지 재앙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어떻게 지켜주셨는지, 홍해를 어떻게 육지처럼 건너오게 하셨는지, 없는 것을 있게도 하시고 어, 있는 것을 없게도 하시는 그 하나님을 광야에서 아주 철저하게 경험을 해서 알게 되어진 것입니다.
그 세상의 애굽, 노예 생활을 했던 애굽에서 구원받은 그 하나만 사실 가지고도 그들은 최고의 것을 할지라도 하나님께 드리는데 아까워할 수가 없었습니다. 어차피 모든 것을 다 하나님이 주셨고 또 하나님이 주실 것이라고 하는 이 믿음으로 그들은 최고의 성막을 지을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들이 근처, 그처럼 한 푼이라도 아쉬울 때에 최고의 것, 최상의 것을 드렸다라고 해서 그들이 굶어 죽지 않았습니다. 아니, 오히려 그들은 아무것도 없는 허벌판 광야에서 이백만 명이라고 하는 그 엄청난 민족이 다 배불리 먹고 또 입혀지고 신기해지는 그런 놀라운 경험을 했습니다. 여러분, 내 인생 내가 책임지려고 했다라고 한다면 그 광야에서 몇 년을 버틸 수 있었을까요? 그런데 사십 년을 버텼습니다. 하나님이 아니고서는 감히 상상도 할 수 없는 놀라운 기적을 날마다 그들은 순간마다 체험하며 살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쩌면 우리는 지금 그 어느 때보다도 어렵고 힘든 그런 시간을 보내고 있는지 모릅니다. 많은 분들이 너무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정치적으로는 혼란스럽고 경제적으로는 어렵고, 게다가 지금 뭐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라고 해서 세상이 떠들썩합니다. 내 가까운 사랑하는 사람이 내 옆에서 푹푹 쓰러져가는 이 중국 우한의 그 모습이 언제 우리 곁으로 다가올지 아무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살기가 힘들고 세상이 각박하고 흉흉하다 할지라도 살 사람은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천 명이 내 왼편에서 만 명이 내 오른편에서 엎드러지나 이 재앙이 내게 가까이 하지 못하리로다. 시편 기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내 가까이, 이 재앙이 내 가까이 하지 못하리로다. 그래서 내라고 하는 것이 누굽니까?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하나님의 자녀인 것입니다. 어려운 각박한, 각박한 세상에 믿음을 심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어렵다고 하나님의 돈을 구별해 하나님께 드리지 못하는 그 믿음을 내어드리지 못하는 사람은 마치 당장 너무 배가 고프다고 해서 종자 씨앗을 먹어 없애는 그런 어리석음과 같은 것입니다. 아무리 배가 고프다, 아무리 힘들다 해도 그 씨를 심어야 하는 것입니다. 씨를 심고 나면 먹을 것이 없어 당장 죽을 것 같지만 거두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먹여주시고 입혀주시는 것입니다. 눈물로 씨를 뿌리는 자가 기쁨의 단을 거둘 날이 반드시 오는 것입니다. 우리 때 거두지 못하면 우리 다음 세대가 거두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것을 언제 우리가 믿음으로 심는 것을 언제 거두느냐. 주님 나라에 주님 앞에서 정확하고도 철저하게 계산되는 줄로 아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엘리야 시대 오랜 기간 기근과 가뭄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한 끼 먹을 끼니를 걱정해야 할 그 어려운 때에 사르밧의 한 과부가 아들과 함께 이제 먹고 죽으려고 마지막 식사 그 떡 한 조각을 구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아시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하나님의 사람 엘리에게 바치라고 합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그 마지막 잔인하게 그 먹고 죽으려 그 마지막 한, 한 끼를 바치라고 말합니까? 그것은 믿음의 그 어려운 시기 믿음을 심어서 그래서 계속해서 잘 살 수 있도록 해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은총이었습니다. 뭐 한 끼 더 먹고 죽으나 그냥 죽으나 죽는 건 매일반인데 기왕이면 하나님 원대로 살다가 죽자. 그 말에 순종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뭐 헌금을 해라는 소리가 아닙니다. 이것은 믿음에 관한 얘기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복받고 잘 살 수 있는가? 믿음을 심으라는 것입니다. 어렵고 힘들수록 우리가 해야 할 일, 하나님 앞에 믿음을 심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가장 기뻐하는 믿음에 대해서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 절에서 한 과부의 두 렙돈 이야기를 합니다.
부자가 볼 때는 이 두 렙돈이 웃을 만큼 하찮은 것이 될 수 있지만 이 과부에게는 자기의 생활비 전부였습니다. 그것을 드렸기에 주님은 그것을 긍휼히 여기시고 더 깊은 그런 관심과 사랑을 나타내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어쩌면 이 두 렙돈밖에 없는 너무나 힘든 가운데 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지금이 우리에게 다시 없는 기회인 것입니다. 주님 앞에 우리의 전부를 드릴 수 있는, 우리가 어렵고 힘들 때 믿음을 심어 하나님을 감동시킬 수 있는 가장 좋은 기회인 줄 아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죽으면 죽으리다. 에스더가 왕 앞에 담대히 나갔을 때 왕의 긍휼을 입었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 그래서 에스더 자신뿐만 아니라 그 하만의 궤계로부터 전 유대인을 살릴 수 있는 놀라운 그런 믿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여러분, 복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을 소유함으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행복이 소유와 비례하는 것으로 착각해서 그래서 모든 것, 뭐, 뭐, 무엇이든지 더 많이, 더 높이, 더 풍성하게 쌓아가려고 하지만 아닌 것입니다. 오히려 더 많이 가질수록 근심 걱정, 또 만족과는 거리가 먼 그런 불행한 삶을 살 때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전도자 솔로몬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은을 사랑하는 자는 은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풍요를 사랑하는 자는 소득으로 만족하지 아니하나니 이것도 헛되도다. 여러분, 진짜 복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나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만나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보다 더 큰 축복은 없습니다. 진정한 행복은 무엇을 소유하는가에 있지 아니하고 누구와 함께 하는가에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와 함께 할 때 그것이 진정한 행복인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은 한계가 있습니다. 사랑하지만 언젠가 배신할 수도 있습니다. 마음이 달라질 수 있는 것이 사람입니다. 끝까지 믿었다가는 믿는 도끼에 발등이 망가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언제나 신실하십니다.
언제나 변함이 없으십니다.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십니다. 끝까지 믿어도 언제나 한결같은 사랑으로 우리를 품어주십니다. 가장 큰 행복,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 그 임재 가운데 들어갈 영광이 우리 앞에 놓였습니다. 예수님이 성막으로 우리 안에 들어오신 것입니다. 예수님 십자가에서 찢으신 육체 그 휘장 사이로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은 하나님이 거하실 성막이 우리 안에 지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하나님이 거하실 주님의 성막이 우리 안에 지어질 수 있습니까? 그것은 우리 심령이 깨끗해져야 합니다. 여러분, 아무리 그 신종 음, 우한 폐렴이라고도 하죠. 이, 이, 바이러스가 아무리 강력하다 하더라도 우리가 늘 손을 깨끗이 씻고 걸린 사람과 멀리 떨어져 살면 아무 문제가 없는 것과 같습니다. 세상에 아무리 어, 죄로 오염되어진다 할지라도 그것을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내 심령이 깨끗해져 가고 있는 것을 걱정해야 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의 심령이 더러워지고 망가진다면 아무리 좋은 말씀을 들어도 은혜 받을 수가 없는 것은 성령님이 그런 우리 심령 가운데 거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우리, 여러분 우리 심령이 어떻게 깨끗해질 수 있다고요? 우리 스스로는 할 수 없습니다. 주님의 흘리신 보혈로 우리는 씻는 것입니다.
아멘.
제사장들이 성소에 들어가고 나올 때마다 그 앞에 있는 물두멍에 손과 발을 깨끗이 씻었던 것처럼 우리는 수시로 주님의 보혈을 의지하고 그 보혈로 깨끗이 씻어낼 때, 씻어낼 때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할 수 있는 거룩함이 우리에게 입혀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음, 오늘 어, 주님은 내가 너, 너희와 함께 하겠다, 너희를 만나겠다, 우리에게 성막을 지으라 말씀하셨습니다. 이 성막이 다 뭐라고요? 예수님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으로 어, 우리가 충만해질 때에 그 충만한 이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세키나의 그 찬란한 빛 가운데 우리에게 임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 되어진 성령의 체험을 가지고 우리는 세상 가운데 주님을 드러내고 주님을 나타낼 수 있는 복된 하나님의 사람. 아무리 세상이 흉흉해지고 악으로 죄악으로 더러워진다 할지라도 예수, 그 거룩하신 예수님과 함께하는 성도는 그 가운데 빛으로, 그 가운데 소금으로 세상을 아름답게 할 수 있는 자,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 주신 귀한 은혜가 우리 안에 충만해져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성막 되신 예수님으로 새롭게 함을 입고 그 뜻 가운데 주님을 드러낼 수 있는 복된 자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이 생명이 되게 해주시고 또 우리가 인격적으로 주님을 만나 변화되어져 가는